안녕하세요. 제이에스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이 부분 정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소단원 중에서도 이제 마지막 소단원인데 도형의 이동인데, 이게 사실 매번 그렇지만 맨 뒷단원을 잘 안 하고 그냥 끝내는 경우가 되게 많아, 우리가. 그래서 시간이 있을 때 지금 같은 시기에 차라리 좀 바싹 공부를 해주는 게 차라리 낫다. 그래서 오늘 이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 우리가 평행이동이라고 하는 거, 평행이동, 평행이동 이런 표현 쓰잖아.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을 했다. 이런 표현을 쓰잖아. 그치? 그러면 자, 두 가지야. 만약에 어떠한 점 P, X, Y가 이동을 했어. P'으로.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그러면 점은 눈에 보이는 그대로 들어간다. 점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X 플러스 A, Y 플러스 B. 다 알고 있는 개념이야. 근데 이제 그걸, 이거를 굳이 왜 이렇게 얘기를 하느냐? 식으로 표현하는 게 이런 식으로 된다. 식으로 표현하는 게 점을 이동할 때였고, 그러면 함수를 이동을 할 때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봐. 자, 함수 x, y라고 하는 게 평행 이동을 시킬 거야. 여기서 f'이라고 한번 해볼게. 자, 그러면 형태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점과 도형은 이동하는 게 달라. 도형은 반대로 이동한다 그랬지. 도형은 x 빼기 a, y 빼기 b라고 이동을 한다. 왜? 이유가 뭘까? 이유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자, 자, x축, y축. 여기에 점 P가 있어. 여기에 있는 점 P. 그러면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이렇게 이동하고 이렇게 이동했으니까 여기로 이렇게 이동했다. 그럼 여기가 P prime 이렇게 되겠지. 눈에 보이는 그대로. 그런데 도형이 이동하면, 도형이 이동하면, 자, 만약에 여기 이렇게 원 형태가 있어. 원에 대한 형태가. 그러면 내가 여기를 지금 A, A라고 하면 안 되지? 어. 여기를 X, 여기를 Y라고 했어. 원이니까 원의 중심 어떻게 표현하는지 알겠지? 그럼 얘를 X축으로 얼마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이렇게 이동을 시켜서 원 이렇게 딱 나타냈어. 그러면 요만큼 A고 요만큼 B만큼 이동을 했으니까 표현하는 식이 어떻게 들어와 줘야 될까? 라고 보면은, 자, 여기 있는 이 점은 X 플러스 A, Y 플러스 B 라고 나오겠지. 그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일, 일 붙여볼게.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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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자, 그럼 원의 방정식이 어떻게 이동이 됐는지 한번 봐봐. 기존에 있던 원의 방정식은 x 빼기 엑스 원 제곱 더하기 y 빼기 와이 원 제곱은 r제곱 이런 형태였는데, 얘를 이동을 시켜보니까, 이동을 시켜보니까 중심이 엑스 원 더하기 a가 나오려면 x 빼기 엑스 원 빼기 a 제곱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
괄호 안에가 영 되는 x를 집어넣으려면 얘 이거 반대되는 부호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자, 분명히 x축으로 a만큼 이동을 했는데 마이너스 a라고 들어와야지만 평행 이동한 x, 중심의 x좌표가 튀어나오지. 이런 개념이야. 이런 개념이야. 여기 뒤에도 마찬가지. y 빼기 와이 원 마이너스 b의 제곱은 r제곱. 이런 식으로. 평행 이동한다고 반지름에는 변화가 없고. 자, 이게 왜 그렇게 되는 거냐면 축과의 거리가 이동한다. 축과의 거리가 이동한다. 그렇게 해서 도형이 이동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축이 멀어진다라고 생각을 해줘야 돼. 그런 개념이야. 그래서 점은 그냥 점이 이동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되는데 도형은 어떻게 된다고? 축이 나한테서 멀어진다라는 개념이야. 그렇기 때문에 부호가 거꾸로 되는 거야. 알겠지? 분명히 플러스 a만큼 갔지만 중심에서부터는 점점 어떻게 되고 있어? 더 멀어지고 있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개념이 들어오겠다라는 개념. 오케이? 도형 이동할 때는 축과의 관계를 생각을 해줘서 부호를 거꾸로 들어가게 해주면 되겠다. 그 표현이야. 요게 평행이동이었어. 요게 평행이동이었고 예시 한 번씩 해봐야지. 어. 자, 방금은 원이었으니까 우리 직선에 대한 예시를 한번 해볼게. y는 이엑스, 기울기가 이고 y절편이 영인 이런 녀석이야. 얘를 문제에서 이렇게 낸다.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을 해라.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주면 될까? 자, 이러면 똑같으니까 오만큼 이동해볼게. 오만큼. 자, y는 이에 x 빼기 일의 제곱 더하기 오라고 들어오면 되겠지. 왜 뒤에는 그냥 오야? 이항시켰으니까. 정석으로 표현을 해주면 얘가 어떤 표현이냐면은 y 빼기 오라고 나오면 되겠지. 근데 이 빼기 오가 넘어가니까 플러스 오로 가겠다. 바로 되지? 직선을 움직일 때는 선생님처럼 움직이게 해주면 돼. 알겠지? 그리고 이 앞전에 배웠던 원 같은 경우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뭐 사라는 게 있어. x축으로 일, y축으로 오만큼 이동을 했다 라고 한다면 똑같이 이동을 해주면 된다. 똑같이 x 빼기 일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오의 제곱은 사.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해주면 돼. 혹시 이게 싫은 사람은 아, 중심이 영 콤마 영이구나. 일, 오니까 아, 이거 중심이 일 콤마 오로 되겠구나. 중심이 일이랑 오가 되려면 x 빼기 일의 제곱, y 빼기 오의 제곱이라고 하면 되겠네. 이렇게 조금 돌아서 생각을 하는 것도 관계없어. 이게 평행이동이야. 우리가 알고 있는 도형은 이거 이외에는 뭐 이 차 함수 정도인데 이 차 함수 평행이동은 이 차 함수 단원에서 이미 다뤘잖아. 그래서 그렇게 큰 저기는 없을 거고, 원과 직선을 지금 중점적으로 다뤘으니까 그거에 대한 평행이동을 집중적으로 연습을 하도록 해봐. 알겠지? 그런 얘기였고, 대칭이동 한번 해볼게. 대칭, 대칭. 그럼 뭐에 대해서 대칭인지가 나와야 되겠지? 뭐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대칭이라고 하는 거는 x축 대칭, y축 대칭, 그 다음에 원점 대칭.
뭐 이 정도? 뭐 이 정도? 그 다음에 조금 어려운 문제들 가면은 y는 x 대칭, y는 마이너스 x 대칭 이 정도까지 나오는데 음, 월건 어, 도를 지나쳤어. 근데 시험에 나올 수가 있어. 어, 그런 경우, 그러니까 해주긴 할게. 해주긴 할게. 표현 방법은 아는데 이 표현 방법으로 문제 푸는 경우는 없어. 그런 문제가 나오면 또 잘 넘어가는 방법을 보여줄게. 자, 일단 선생님이 이렇게 대칭 이동을 할 때는 언급이 안 된 거에 주안점을 두라 그랬어. X축 대칭 언급 안 된 게 누구야? Y지. 그치? 좌표가 x, y라 그랬으면 대칭 이동을 했으면 언급 안 된 게 y니까 무슨 부호 바뀐다? Y 부호 바뀌겠다. 오케이. 이런 개념이야. 그럼 얘는 x가 언급이 안 됐지? 그럼 x 부호 바뀌면 된다. x, y가 x, y가 마이너스 x, y가 되면 되는 거야. 이해됩니까? 그래서 자, 그럼 원점은 언급된 게 누구야? 아무것도 언급이 안 됐지. x도 안 돼 있고 y도 안 돼 있네. 그럼 어떻게 해줘? 둘 다. 둘 다. 언급 안 돼 있으면 둘 다 바꿔버리는 거야. 자, x, y니까 둘 다 언급이 안 됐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알겠습니까? 이런 개념이야. 이런 개념이었고, 자, 그럼 얘는 뭐냐? 일단 시작은 전부 다 x, y로 통일을 시켜놔. x, y 통일을 시켜놓고, 이거 봐봐. 대칭을 하라는 얘기는 x가 y가 되고 y가 x가 되라는 얘기야. 어? 어? 그럼 어떻게 해주라는 얘기냐면 x가 y가 되고 y가 x가 되라는 얘기네. 끝! 끝. 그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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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자, 그러면 문제는 얘야. 문제는 얘야. 잘 봐. x가 y가 되라 그랬지. 아, 예, y가 x가 되라 그랬고 x가 y가 되라 그랬지. 그럼 얘는 봐봐. y가 뭐가 되래? 마이너스 x가 되라 그랬지. 그러니까 여기는 이 뒤쪽에 있는 y는 뒤쪽에 있는 y는 마이너스 x가 됐어. 그럼 x는 y인가? 잘 봐. 마이너스 y는 x니까 x는 뭐라고 나타내래? 마이너스 y지. 그럼 뭐라고 해주면 돼? 마이너스 y라고 해주면 되겠지. 아, 이런 개념이구나. 이런 개념이구나. 어, 근데 얘 하나도 이해가 안 돼. 예시를 보여줄게. 예시를 보여줄게. 자, 그냥 기똥찬 예시를 하나 보여주도록 할게. 어, 우리 원 같은 거 있잖아. 자, 만약에 이런 문제가 있어. 이 원을, 이 원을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을 해버려라. 거쳐서 이렇게 탁 넘어오면 어떻게 될 것이냐 라는 얘기야. 그러면 막 복잡하게 생각을 하는 애들이 있어. 아, 그럼 이거 중심을 구한 다음에 그 중심의 좌표를 바꾸고. No. 바로 가봐. 바로.
마이너스 x니까 y는 마이너스 x니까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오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거 중심 얼마니? 얘가 영 되는 거 얼마? 일. 중심의 y좌표 일. 중심의 x좌표 얼마? 마이너스 이. 이렇게. 자, 그럼 원래 있던 중심의 좌표 구해봐봐. 마이너스 일, 이지. 둘이 자리 바꾸고 부호 바꾸면 얘가 나오지 그냥. 그거 하라는 얘기야. 그거 하라는 얘기야. 이해돼? 자, 지금 선생님이 이걸 하면서 나타낸 문제가 뭐냐면은 이제 우린 깨달았을 거야. 자, 얘는 x축이니까 그냥 가로에 대해서 접으면 되는 거고, y축 대칭은 데칼코마니 접었다 폈다 하듯이 해주면 되는 거고, 원점이라고 하는 건 그냥 뭐 점이 이렇게 있으면, 점이 여기 있으면 원점 지나서 여기에 맺힌다. 그러니까 둘 다 부호 바꾸면 되겠다. 이런 개념이었는데 축도 아니고 원점도 아닌 이상한 직선에 대해서 대칭을 해버렸지. 여기서 문제가 다 나타나는 거야. 자, 얘는 우리가 알고 있는 직선이지. 직선은 선이야. 직선은 선이야. 그래서 뒤쪽에서 할 건 뭐냐면은, 자, 축대칭이라는 말을 또 쓴다. 대칭 이동이긴 대칭 이동인데 축 대칭. 축 대칭. 이 축에 들어가는 게 바로 x축, y축, 원점 이런 애들이야. 우리의 관심사가 아니야. 우리의 관심사는 얘네 두 가지야. 얘네들은 선이라 그랬지. 축대칭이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건 어떠한 선에 대해서 대칭을 하는 거야. 그럼 미치고 팔짝 뛰는 거야. 자, x랑 마이너스 아닌 선이 등장을 하겠다는 얘기지. 안 할 건데, 자, 이런 거 등장하는 거야. y는 이엑스 플러스 일에 대해서 대칭을 해라. 이런 거 나오는 거야. 부러졌다. 이런 거 나오는 거야. 어려울 것 같지? 쉬워. 이거, 이거 어려웠냐? 쉬웠잖아. 일단은 얘네들 평행이동이랑 대칭이동 요거 연습을 한 다음에 요거 들어갈게. 그 다음에 선을 했잖아. 우리 도형의 삼 요소가 뭐야? 도형의 삼 요소. 점, 선, 면이지. 선대칭을 하겠대. 그럼 뭐 또 나오겠어? 점대칭 해야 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뭐 하겠어? 이과만 합니다. 이과만 합니다. 어, 편해라. 나중에 할 거야, 그거는. 면을 안 배웠잖아. 면을 안 배웠잖아. 그래서 선 배우고 그 다음에 이제 점대칭 배울 거야. 다음 시간에. 알겠지? 일단은 요 부분에 대한 문제부터 풀어보도록 할게. 여기까지.